아, 오늘 날씨, 오늘 좀 따뜻하다. 이거랑, 아, 정리가 안 돼, 정리가 안 돼. 이걸 들고 가면 되겠구나. 기분이 째져, 기분이 째져. 저는 도보권에서 갑오징어 하고 있다가 엘리트 변 선생님이랑 참조타님 만나서 좌대 들어가거든요. 자리가, 오, 여기 먹물 자국 봐라. 먹물 자국 쩔었다, 쩔어. 어디가 명당 자리야? 우와, 여기 먹물 자국 쩐다. 이쪽이 잘 나오나? 저쪽이 잘 나오나? 잘 봐야 돼. 이쪽이랑 저쪽이랑. 이쪽에서 해도 되겠다. <gasps> 밑밥. 밑밥. 밑밥 물 좀 뿌리고 가지. 아, 다 굳어가지고. 아, 힘들어. 세팅을 하고, 도보권에서 갑오징어 하시는 분도 엄청 많더라고. 근데 낮에는 근데 잘 안 나오더라고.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 캐스팅. 비거리 잘 나와. 여기 근데 먹물 자국 있어가지고 야, 기대감이 있다. 여기가 hot place 장소인가? 먹물 자국 되게 많네. 이따 좌대 들어가서 대결이 있거든요. 꼴등한 사람은 갑오징어 먹물로 얼굴 전체 다 까맣게 내일 아침까지. 지금 그래서 미리 좀 연습 좀 해놨다가 좀 몸에 익혀놨다가 좌대 들어가가지고 나 진짜 열심히 할 거거든. 아, 아니네. 치어들이 엄청 많네. 이쪽 던져봐야겠다. 갑오징어가 이 에기를 당기는 이 건드면서 이게 당기는 느낌이 들거든요. 아, 포인트 자리 여기가 아닌가? 있겠지? 다 쭈꾸미 갑오징어 포인트더라고. 이 주변이 다. 잡는 사람은 못 봤어. 아, 남해 잘못 캐는 애기가 따로 있을 텐데. 자리 한번 봐보고 올게요. 아, 여기 또 먹물자국 겁나 많네. 아, 이거 줄 있네. 아, 왜 이렇게 덥냐, 요즘에. <gasps> 먹물자국 봐라. 미쳤다, 얘. 여기서 해야겠다. 오빠. 한 마리 와라. 뭐 건든다? 오케이, 히트! 히트, 히트, 히트! 히트, 히트, 히트! 허, 미쳤다! 히트! <laughs> 이쪽으로 가자. 느껴진다, 느껴진다, 느껴진다. 온다, 온다, 온다.
까볼까?
오케이, 히트! 히트, 히트, 히트! <gasps> 찌우! 한 마리 나왔어, 한 마리 나왔어. 오. 오늘 감 제대로 켜가지고 나 오늘 1등 한다. 쭈꾸미 방생할게요. 뚝배기! 나 가야겠다, 나도. 아, 안 되겠다. 여기 계신다. 와, 뭘 워밍업을 벌써 하고 있어요. 짐을 이렇게 많이.
안녕하세요. 예, 엘리트변님이고 참스타님. 왜 그러세요? 아니 이러면 <laughs> 사람들이 하는 얘기로는 현지인 분이시기도 하고 핸디캡 이거 두 마리 원래 제가 지금 받고 시작하는 건데
인기 유튜버 라고 합니다. 아, 저하고는 협의된 게 없는데?
난 영어를 잘
추자도에서 어쩌자꾸라는데 저는 저는 낚시 자체를 못해요.
그거랑 이거랑 달라요, 장르가.
모르는가?
쇼크리더 자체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두 마리 그 합의는 두 분이서 하시고, 그럼 저도 한 마리 주셔야지.
결론은 이거였구나.
맞잖아.
그러니까
좀 있으면 이제 쓰레기 소리 들을 것 같아.
그럼 혹시 몇 마리 원하세요?
두 마리로 그냥 그렇게 할게요. 다 머리 아파서 안 되겠다.
두 마리 합시다.
저만 두 마리.
어.
핸디캡.
아, 난 제로.
어.
핸디캡 받으시려고 그랬어요, 설마?
아, 쇼크리더 모르. <laughs>
3등이 오징어 먹물로 얼굴 전체에다 까맣게.
갑오징어 먹물려. 안
얼굴 칠.
아니, 꼴등 안 하면 되잖아요.
줘요, 진짜.
예.
제가 드려드릴게요.
아, <laughs> 아니에요. 됐어요. 뭐야?
뭘 피는지 몰라서. <laughs>
와, 아, 진짜. 진짜 잡았네. 와, 이걸 기다리면서 잡았다고, 진짜로?
이건 작으니까 방생.
응, 응. 뚝배기 한번 해주세요.
들어가서 또 잡으실 거 아니에요. 쿨하게 뚝배기 하나 보여드리고. 방생.
네. 아깝다, 아깝다, 근데.
둘이서 나오는 것을 공유해가지고 저 참좋다 형을 먹여야지. 꼴등 먹물도 하고 자대비 몰빵도 하고.
좋은 생각이다. 다섯 개, 하나, 둘, 셋.
그러면 오늘 컨셉 꼴등만 아니면 돼, 이거네요.
그죠?
그렇죠.
가자, 가자. 와, 재밌겠다.
오늘 진짜 날씨 죽인다.
<laughs>
우리 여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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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거의 독자되네, 이렇게. 우와, 이거 뭐 해상펜션 같은데?
야, 좋네.
여러분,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선생님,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선생님.
방도 되게 넓다. 화장실 있고. 거의 해상 펜션이네. 남해 좋은 데 많다. 바람 부는 쪽에서 막아지는 데도 있고.
좌대에서
<laughs> 또 촬영하고 있어. Let's get it! <laughs> 아, 양쪽으로 이렇게 묶은 거구나, 그냥 이렇게.
Let's get it! 네, 그냥 빙 묶었지. 여기는 어차피 원줄이 들어가니까
그러면 이 상태에서 가지채비를 어떻게 한다고?
가운데 잘라내는 거지. 그럼 두 가닥이 나오잖아. 끊어주면 돼요. 끊어주고 이제 여기에는 싱커 달고 여기에 그냥 애기 달면 끝이야.
가지채비 두세 개, 세 개 정도 들어있는데 그거 막 3,500원, 4,000원에 받아. 그 삼각도래 해놓고 양옆에 핀도래.
여기는 이제
누가 알려줬어요? 이렇게 해서 다운 샷 채비.
여기에다가 애기만 이제 걸어주면은, 응, 채비.
이렇게 하면 다운 샷 채비.
이거는 가지채비.
이거는 가지채비 만든 거, 이렇게. 나 오늘 두 가지 얻어갑니다. 뭐 하세요?
아, 드랙 조절.
드랙조도 되게 신박하게 하신다. <laughs> 바닥 걸린 줄 알았어, 나 지금. 3등이 내일 아침에 밥까지 사는 걸로. Let's get it!
Let's get it!
<laughs> 진짜.
다시. Let's get it!
Let's get it! <laughs>
낚시를 하다 보면 브레이크 라인이라는 게 이게 좀 느껴지잖아.
네.
끌어오다 보면 뭐가 툭 떨어진다거나 그런 곳에서 스테이를 조금 오래 주면 돼요. 그런 데서 조금 더 장애물을 하나 탁 넘어왔잖아.
갑오징어도 그렇구나. 응.
그럼 거기서는 한 번 더 기다려 볼 필요는 있다 이거지.
지금 다 다운 샷 채비 쓰는 거예요?
예.
오케이, 히트!
뭐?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세 마리! 세 마리!
어이, 뭐야?
히트, 히트!
팀쎈언니 히트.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어!
빠졌네. 뭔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조개 껍데기.
아, 놀래라.
어, 나 심장 떨렸어. 방금 올리는데. 아, 두근두근 거렸어. 아, 그 뒤에 아, 빨리 한 마리 잡고 격차를 벌려놔야 되는데.
그,
옮겨, 옮겨, 옮겨. Hurry up, hurry up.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진짜 왔어. 어떡해. 안 돼.
갑오징어 한 마리 왔어요.
그 상해요, 빨리. 배 빨리 갈라요. 저 애기 한 번만 그거 써볼게요.
한 번만.
아예 몇 번 써보고 다시 돌려드릴게요. 아, 편님이 한 마리 나오면 안 되는데, 이거. 히트! 히트!
먹고.
히트, 히트! 히트! 건드리더라고. 갑오징어 맞아. 히트.
팀쎈언니 히트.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야, 사이즈 봐라.
우와, 겁나 크다! <laughs> 1등 선두로 달리고 있습니다! 아, 먹물 쏠 것 같은데? 우와! 오! 짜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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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우와! 와, 안 돼, 안 돼. 와.
왔다.
아, 진짜 안 돼. 아.
오.
와.
죄송합니다.
아, 나 이럴 줄 알았어. 동점됐잖아. 참도차님은 지금 포기한 거 아니야? 저 정도면? 히트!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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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히트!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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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laughs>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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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내 말, 우와! 오케이. 히트, 히트. <laughs> 근데 어떻게 입질 한번 못 받았어요?
응.
애기가 문제 아니에요? 스텔라 쓰시잖아요. 그리고 장비는 최고급 쓰시는데 왜 입질을 못 받았지? 아니, 애기를 바꿔보세요.
지금은 아기 애기 통화되는데 다 바뀌었거든요.
아니, 뭐 하시는데 자꾸 계속 터져요?
저 초콜릿 보도 먹는.
<laughs>
버저비터 왔다.
왔다.
오, 진짜? 우와!
와우.
우와!
왔어. 빨리 빨리. 우와, 사이즈 좋아.
와, 사이즈 장어.
와.
우와, 사이즈 크다, 사이즈.
와, 사이즈 크네.
사이즈 완전, 아, 알았어요.
이거 드라마지.
핸디캡을 두 마리 주셨는데도 1등을 하셨습니다. 그럼 총 몇 마리죠? 아까 저한테 넘겨준 것까지? 세 마리 잡고 나한테 넘겨준 것까지 해서 네 마리? 역시. 이렇게 조황 안 좋은데도. 갑오징어
갑오징어 회덮밥, 그리고 갑오징어 버터구이.
빨리 의식부터 치러야죠.
와, 무섭다 근데.
와, 너무 진하다. 와.
아, 이거 너무 너무 많이 묻혔는데.
아니, 많이 묻힌 게 아니라 이렇게 해야 된다니까요?
오, 끈적한데. 잠깐만. 와, 이거 이사 비린내 육수가 나는데. 잠깐만.
왜 이렇게
따갑다, 따갑다. 국물 흐르는데.
<laughs> 자, 유튜버 참좋다니.
감사합니다.
<laughs> 방금 무서웠어. <laughs> 왔어. 왔어요, 왔어?
뭐 깔치 왔다고?
사이즈 좋다, 좋다.
아서.
오케이, 오, 히트, 히트. 아, 나도 갈치 할까?
같이 루아.
사이즈 근데 진짜 좋다.
됐다.
오케이, let's get it.
와.
와.
아, 완전 고소한 냄새. 미쳤다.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찡.
아, 맛평가도 해주세요.
맛있어요.
나 이 자대에 저 혼자 왔는데. 뭐야?
맛 어때요?
초장만 넣는데 어떻게 이 맛이 나지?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아, 먹물맛 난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그렇게 사랑이 온지 몰랐어.
에? 뭐 하세요?
네?
이것도 자면 좋네.
아, 그래요? 좋네요, 좋네요.
그래가지고 이래가
네. <laughs> 잘 자요.
부스다 보니까.
네, 오늘 하동에 있는 대치 좌대에서 1박 2일을 했습니다.
아, 한 대 싹 땡기는데.
한 잔 땡긴다고? 아침 밥 먹고 나왔습니다. 고생하셨어요.
파이팅!
이 다음에는 호래기로 가야지, 호래기.
둘, 셋, 파이팅!